여기 봄을 맞이해 온 산 온 동네를 노랗게 물들인 마을이 있습니다. 여기는 지리산 둘레길 산동마을입니다. 산으로 삥 둘러싸인 동네가 온통 노란색 물감으로 물들었네요. 정말 장관입니다. 1000년 전 중국 산동마을에서 처녀가 시집오면서 산수유 나무를 가져와 심었다는데 천년된 산수유 나무가 정말 둥치도 굵고 키도 7m나 되도록 잘 가꾸어져 아주 멋지게 꽃을 피우고 있군요. 우리나라 전역에 산수유 나무를 보급해준 고마운 할머니 나무입니다. 가을이 되면 온통 빨간 산수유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지요. 예전에는 산수유나무 세 그루만 있으면 자식들을 대학에 보낼 수 있다고 해서 대학나무라고도 불렀어요. 봄철 산수유꽃이 활짝 필 때 한번 보러 오셔요.